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저는 지금 호수에서 이렇게 제가 노를 젓지 않는데 바람에 이렇게 자동으로 지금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. 정말 우와, 여기 붕어밥 좀 보세요. 수초가 이렇게 수초 위로 이렇게 떠내려갑니다. 오, 빠릅니다. 바람이 부니까 엄청 빠르네요. 우와. 떠내려가도 저기 다리에서 걸립니다. 지난 가을에도 제가 꼭 해보고 싶었는데 아직은 완전히 단풍은 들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문놀이의 생태숲에서 정말 이런 망중한입니다.